1907년 7월 24일 합법의 이름으로 식민 시작. 그날 조선의 칼끝이 무너졌다. 군인들은 무장해제되고 대한제국의 꿈도 사라졌다. 1907년 7월 24일 한일 신협약이 체결되었고 조선의 군대는 해산됐습니다. 칼끝이 꺾인 그 순간 우리 역사도 영원히 바뀌었습니다. 1905년 을사조약으로 외교권을 잃은 대한제국. 고종은 하야당하고 일본은 내부 권력 장악을 본격화하며 보호국 체제를 완성했습니다. 대통령 외교권을 잃고 군대마저 심각한 위기에 빠졌습니다. 1907년 7월 24일 이토 히로부미와 이완용이 체결한 한일 신협약. 조선의 고위관리는 일본 주민총독 검찰 행정임명권에 넘어갔고 군대는 물론 행정정권도 일본이 장악했습니다. 7월 말 고종이 강제 퇴위하고 다음 날인 7월 31일 새벽 조선군대 해산령이 내려졌습니다. 8월 1일 서울 남대문에서 마지막 해산식이 거행되었고 군인들은 무장을 해제당한 채 눈물을 머금은 퇴군식을 치렀습니다. 여러분은 합법적 조약이 한국 군대 전체를 해체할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해산식 날 일대대장 박승환 소령은 나라를 지키지 못해 죄송하다며 자결했고 이 장면이 병사들의 눈물과 저항 의지를 다시 불러일으켰습니다. 화기에 불을 붙인 짧은 반란도 벌어졌습니다. 해산된 병사들과 의병들은 남대문 전투에 참여하며 항일 투쟁을 시작했습니다. 결국 본격적으로 항일 의병전과 민중저항운동의 불씨가 조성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해산 후 군인들은 집으로 돌아가 의병활동에 돌입하면서 그들의 가족과 주변 민중이 물자와 정보를 지원했습니다. 어린 학생과 농민들도 이런 저항에 동참하며 공동체가 하나로 결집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일본은 군대 해산 이후 경찰권 강화와 일본화 정책을 법제화하면서 한글 금지, 문화 탄압, 토지 강탈 등의 식민 통치 수단을 강화해 나갔습니다. 이 모든 변화가 합법의 이름으로 진행되었다는 사실이 충격적입니다. 대한제국군 해산은 일본의 최후 보호국화 완성과 식민 통치 본격화의 시발점이지만 같은 시기에 의병과 민중저항은 도리어 활기를 띠기 시작했습니다. 이 사건은 한반도 침탈의 전환점이자 항일운동의 분기점이란 아이러니를 안겨줍니다. 여러분은 이 사건을 어떻게 기억하세요? 합법처럼 보인 조약이 군대를 무너뜨리는 도구였을까요? 아니면 고종과 장교들의 부끄러운 배신이었을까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립니다.